쿠팡 점심 배달 8건에 18,000원. 출발. 배달이 또 많으면서 보통으로 바뀌었네. 식당 많은 데로 가고 있어요. 가는 도중에 말이죠, 추천 말고 직접 골라서 하나 잡았거든요. 1번 배달 받았어요. 날씨가 전체적으로 괜찮은 가운데 먹구름이 아직도 있긴 있네. 희한하다. 여기 뒤에 먹구름 보이시죠? 안 보이시려나? 하여튼 희한해요. 신호가 아주 좋네. 바로 건널 수 있다. 여기 자전거 타고 건너는 신호등이에요. 여기는 자전거 끌고 가는 신호고요. 아, 날이 배달하기 좋다. 햇빛이 안 씩씩해요. 햇빛이 안 씩씩하면은 배달하기 좋거든요. 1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1번 출발. 주문이 하나가 또 들어왔네. 그렇지. 배달지 거의 다 도착했기 때문에 이건 받을 수 없어요. 너무 멀리 간다. 다음 배달 없이 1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여기 지금 바닥에 미끄러운 데거든요. 여기서 아주 미끄러지기가 쉬우니까 조심해서 갈게요. 오늘은 비가 안 오지만 이전에 왔던 비 때문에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 여기 에폭시 작업돼 있는데 하여튼 엄청 미끄럽다는 얘기고 조심할게요. 1번 완료했다. 자, 여기 물웅덩이 보이시죠? 바닥 미끄러운 것도 보이시고. 근데 요런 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덜 위험하다는 건데. 오, 주문 괜찮은 거 하나 들어왔다. 방금 픽업했던 식당인데 대량 주문 더블 2번 받았고요. 요런 데 있죠? 여기 에폭시 작업돼 있는데 반짝반짝거리는데 여기서요, 자전거 지나가는 건 상관없는데 방향 틀잖아요? 아니면 브레이크 잡잖아요? 그러면 집에 안 가고 병원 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런 데서 잘못 넘어지잖아요. 그럼 일단 음식이 상하죠. 배달통에 음식이 들어있다면 당연히 자전거 상해요. 배달통 부러지거나 하고. 제일 중요한 건 사람 몸이 상해요. 사람 몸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출근 안 하고 쉬는 게 낫죠. 근데 하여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배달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고, 출근하면 조심히 하면 돼요. 조심히 하는 게 제일 포인트인데 하여튼 그게 매번 쉽지가 않아요. 막상 타다 보면은 딴 생각 할 수도 있고 하여튼 좋지 않다. 그래서 날씨 안 좋은 날은 배달 잘 안 해요. 자, 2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1번 픽업했던 데랑 같은 식당인데 대량 주문이래요. 얼마나 대량인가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별로 대량 아니죠? 2번 출발이고요. 무지하게 가깝고요. 방금 출발했는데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은 배달지거든요. 무지하게 좋다. 근데 배달팁은 더블이고요. 2번 배달. 안녕하세요. 이거 올려드릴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완료했다. 이거 보세요. 방금 배달한 거 6,000원, 배달팁 6,000원이에요. 엄청 짧은 거 하나 받았어요. 3번 픽업하러 갈게요. 아, 근데 6분 기다려야 된다. 조리 완료 시간이 좀 남았네. 어쩔 수 없어요.
기다리면 되지? 일단은 3번 픽업지 도착했고, 여기 음식 나오면 바로 보이니까 얌전히 기다릴게요. 안에 사장님이랑 눈인사했다. 배달기사 도착한 거 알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3번 출발. 배달지 굉장히 가깝고 3번 출발했는데 주문 들어왔고 확인해 볼게요. 아, 이건 못 가요. 3번 배달지 거의 다 왔고요. 다음 배달 받아놔야 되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요. 저 주문 하나 들어왔는데 괜찮네. 한다. 3번 배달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4번 픽업하러 갑시다. 4번 픽업지 거의 다 왔어요. 오, 조리 완료됐다네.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이거 가져가도 돼요?
네, 두 개 가져가셔도 되세요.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4번 출발. 자, 4번 가고 있는데 주문 2개짜리가 들어왔네. 아, 할 수 있어요. 내용은 잘 안 봤는데 무지하게 짧아가지고 받았어요. 그러면 5번, 6번 받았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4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안녕하세요. 식사 어디로 놔드릴까요? 맛있게 드세요. 원래 또 5번 픽업하러 갑시다. 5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6번 픽업할 차례. 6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자, 무지하게 가까운데 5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5번 완료했다. 6번 출발. 자, 6번 출발했는데 하나짜리 들어왔고요. 이거는 안 하는 게 맞겠다. 너무 멀어요. 지금 가면 안 돼요. 하나짜리가 들어왔고요. 와, 더 멀다. 주문 하나 들어왔고 이거 할 수 있는데 받았다. 6번 배달지 앞에서 7번 주문 받았고요. 6번 완료했다. 7번 픽업하러 가겠어요. 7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조리 완료됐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아, 두 개네. 잠깐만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7번 출발. 오, 저쪽 공사 끝났나? 항상 막혀있던 길인데 지금 뭔가 바리케이트가 없어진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겠다. 이 길이 열렸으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주문 하나 들어왔는데요. 할 수 있나? 할 수 있다. 오, 길이 열렸네. 잘 됐다. 야, 이제 배달하기가 훨씬 편해졌구만. 이 정면에 보이는 길 있죠? 거기가 공사 중이라서 바리케이트로 막혀 있어 가지고요, 통행이 불가능했었는데 이제 뚫렸네. 아, 역시 새길 좋구만.
배달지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 길 덕분에. 저 주문 2개짜리가 들어왔는데요. 확인해 볼게요. 할 수 있다. 받을게요. 그러면 8번, 9번 받았고요. 8번까지만 하면 미션 달성이니까 미션 달성 조건 확보. 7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7번 완료했다. 8번 픽업하러 갑시다. 8번 픽업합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9번 찾으러 갑시다. 9번은 좀 기다려야겠어요. 조리 완료 시간이 좀 남았네. 여기 정수기 씩씩한 곳이니까 물이나 좀 마셔야겠다. 9번 픽업지 도착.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나와있다. 픽업했다. 오, 오히려 좋아. 나가 있어요. 8번, 9번 출발. 아이고, 길이 막혔다. 앞에 자전거 초심자들이 지금 엉금엉금 기어서 가고 있는데 천천히 가야지 뭐 어떡하나. 무리하게 추월하다가 전체가 망할 수가 있다. 그래, 이제 내 세상이다. 이제는 마음껏 달릴 수 있어요. 여기 마침 신호도 나겠다. 너무 좋고. 신호 바로 받았죠? 자, 미션을 달성해 볼까요? 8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8번 원래있다. 이거 보세요. 돈 내려오죠? 씩씩하게 돈 내려온다. 잘했다. 9번 출발. 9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9번 원래있다. 집 쪽으로 가는 거 하나 더 받아봐야겠다. 집 쪽으로 가면서 괜찮은 배달 있으면 받고, 아니면 그냥 집에 갈게요. 일단 집 쪽으로 쭉쭉 갈 거예요. 오, 집 쪽은 아닌데요. 엄청 짧아요. 엄청 짧은데 3,500원 주는 배달이 있어서 그거 하고 갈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10번 픽업하러 갈게요. 그리고 말이죠, 오늘 점심은 부대찌개예요. 어제 씩씩하게 끓여놓은 부대찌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굳이 돈 써서 사 먹을 필요가 없어요. 10번까지 배달 마친 다음에 집에 가서 부대찌개 먹겠어요. 10번 음식 픽업지에 도착했어요. 나온 것 같다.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배달지가 말이죠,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배달지예요. 아이고, 10번 배달지 벌써 도착해버렸네. 10번 걸려있다. 쿠팡으로 10건 순수 배달 팁이 33,564원에 미션 18,000원, 51,564원. 수고했다. 집에 간다. 자, 집에 들어가서 밥 잘 먹고 좀 쉴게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마냥 쉬지만은 못하네. 일도 좀 해야 되는데. 하여튼 그러면은 일도 좀 하고 쉬기도 하고 시간 남으면 영상 편집도 좀 하고. 화이팅! 저녁 배달 쿠팡 9건에 2만원 출발. 집에서 조금 일찍 나왔거든요. 식당 많은 데로 이동해서 미션 시간 되면 어플 킬게요. 미션 시작 시간 2분 남았고요. 식당 많은 정자역에 도착했어요. 자, 이제 어플 켭니다. 주문이 씩씩하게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뭐 나쁘지 않은 거 하나 들어왔어요. 받을게요. 1번 받았어요. 엄청나게 좋은 배달이냐? 그렇진 않은데요. 피크 시간 되기 전에 한두 개라도 해놓는 게 정말 좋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일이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웬만한 배달이라서 그냥 받았어요. 가봅시다. 1번 픽업지 도착했고 조리 완료 시간 남았는데 일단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나와 있네. 네, 수고하세요. 좋겠다. 1번 출발. 거리가 좀 있는 배달이지만 거리가 좀 있는 배달은 있잖아요. 은근히 꾸준히 가면 돼요. 신호 대기 중에 주문이 하나가 들어왔는데요. 이야, 이거는 못 가네. 갈 수 없는 동네고. 이야, 여기 지름길 뚫려 있다. 지름길 잘 통과했고 1번 배달지 거의 다 왔어요. 오, 3건? 괜찮은 건가? 아, 이거는 배달통에 담을 수가 없어요. 아쉽지만 포기. 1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여기도 꽤 주문이 들어올 확률이 있는 위치여가지고요. 좀 기다려 볼게요. 근처에서. 괜찮은 거 하나 들어왔어요. 받을게요. 2번 받았어요. 가자. 2번 픽업지 바로 도착했고. 어이구, 손님이 많이 계시네. 아직 안 됐구만. 픽업했다. 2번 출발. 도착하면 전화 달라고 써놓으셨네. 자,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전화 때린다. 전화를 안 받으시네.
도착하셨나요?
예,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가져다.
아, 네, 제가 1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손님 만나서 배달 완료했고 촬영을 해야죠. 완료했다. 아, 여기 자리가 좋은데 말이죠. 다음 배달 바로 들어올 자리인데 안 들어온다. 기다려봐야지 뭐. 자, 저녁 6시 됐고요. 주문 들어왔고요. 이건 못 가고요. 괜찮은 거 하나 들어왔다. 심지어 조리 완료돼 있네. 3번 받았어요. 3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3번 픽업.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3번 출발. 3번 지름길 서비스 진행 중인데, 오, 신호 났다.
그리고
신호 바로 건너겠어요? 여기 자전거 타고 건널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거든요. 신호 받았다. 역시 세계 최고의 지름길 잘 통과했어요. 아, 여기는 아직도 물기가 많네. 조심해야 돼요. 도착했다. 3번 완료했다. 괜찮은 거 하나 받았어요. 추천받은 거 아니고 골라서요. 4번 픽업하러 갈게요. 4번 픽업지 도착했고 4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4번 출발. 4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4번. 아, 핸드폰이 또 안되네. 환장하겠다. 완료했다.
핸드폰이 무지하게 안 터지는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간혹. 2시간 이내에 5건만 더 하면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어디를 가야 배달 주문이 많으려나? 잠깐 바람 좀 쐬야겠어요. 덥다. 토요일 저녁 6시 반 치고 주문이 너무 안 씩씩한 거 아닌가? 아, 여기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이동을 좀 하는 게 낫겠어요. 시원찮구만 배달이. 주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하는 게 낫겠다. 합시다. 자, 유턴. 5번 픽업하러 가겠어요. 5번 픽업지 도착했는데 조리 완료 2분 남았다. 기다려야겠네. 오, 나온 것 같은데? 오, 나왔다. 픽업했다. 5번 출발. 주문이 하나가 들어왔는데 확인해보고 못하고. 아, 지금 좋은 배달 골라서 해야 되는데 말이죠. 이상한 배달이 들어와가지고 거절했어요. 하나짜리 들어왔는데 제정신이냐? 제정신인 것 같은데. 그래, 받는다. 6번 받았어요. 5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5번 완료했다. 6번 픽업하러 갑시다. 가까워요. 오, 6번 조리 완료돼 있다. 픽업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6번 출발. 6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아니다, 좀 더 가야 된다. 도착했다. 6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아이고, 덥다. 3개만 더 하면 미션 달성인데 주문이 안 들어오네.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2분인데요. 이 시간에 배달이 뚝뚝 끊기는 게 말이 되냐 이 말이죠. 바람이나 쐬야겠다. 미션 시간은 1시간 반 남았어요. 오, 2개 들어왔다. 받았어요? 7번, 8번 받았어요. 출발. 7번 픽업지 도착했는데요. 4분 기다리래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안 나왔다. 물이나 마셔야겠다. 시원하다. 나왔다. 픽업했어요. 8번 픽업하러 갑시다. 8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7번, 8번 출발. 아, 딱 보니까 7번, 8번 배달지가 같은 건물이에요. 너무 좋고. 7번, 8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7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8번 집 앞에 놔주시고 가능하시면 노크 부탁드려요. 완전 가능하죠? 8번 녹녹녹 완료했다. 이제 1시간 15분 안에 한 건만 더 하면 미션은 달성이거든요. 가능하겠죠? 괜찮은 거 하나 받았어요. 9번 받았어요. 미션 달성하러 갈게요. 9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더우시죠?
근데 요즘은 훨씬 나아요. 한 2주 전만 해도 죽을 것 같았는데.
아, 그렇죠. 지금은 할만하죠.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9번 출발.
9번 배달지 도착했는데 주문 하나 들어왔고요. 괜찮은가? 안 괜찮다. 9번 완료했다. 아, 또 핸드폰이 안 터지네. 그렇지, 돈 내려온다. 잘했다. 지금 미션 시간이 1시간 4분 남았거든요. 어차피 미션은 달성했지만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얘기고, 하나쯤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면 또 집 쪽으로 쭉쭉 가면서 괜찮은 거 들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 집이랑 완전 반대 방향이죠. 안 한다. 오, 괜찮은 거 하나 들어왔다. 조리 완료된 거. 10번 받았어요. 10번 음식 픽업할 곳은 세계 최고의 급식식당, 다인식당, 초입에 있는 반찬가게. 기분이 꼭 다인식당 가는 것 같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다인식당 건물 오니까 배고픔이 확 느껴지네. 10번 배달지에 도착해버렸네. 10번 완료했다. 자, 오늘 쿠팡으로 배달 총 20건 했고요. 이거저거 해서 10만 2,605원. 수고했다. 그만할게요. 배고파서 더 못하겠다. 저녁 메뉴를 골라야 되는데 뭘 먹어야 만족하려나? 우리 AI의 도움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순댓국이랑 함박스테이크 중에 고민 중인데 뭘 먹으면 좋을까? 근거 없이 아무거나 골라줘.
고민된다면 뜨끈하고 푸짐한 순대국으로 든든한 한 끼를, 부드러운 함박스테이크로 분위기 있는 식사를 즐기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둘 중에 하나 골라주면 안 될까?
추운 날씨라면 몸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순대국, 날씨가 좋다면 부드럽고 든든하고 날씨가 좋은 함박스테이크.
하, 애매하게 말하는 거 봐라. 얘 틀렸다. 집에 가라 임마. 뭐 추우면은 뜨끈한 국물을 먹으라는데요. 전혀 춥지 않죠 지금? 함박스테이크 때린다. 지난번에 돈가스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 함박스테이크 한번 먹어봐야겠다. 최근에 돈가스를 무지하게 맛있게 먹었고 오늘 함박스테이크 맛보게 되니까 이제 국수를 맛보면 되거든요. 가락국수, 우동이죠? 비빔이 있고 국물 있는 우동이 있는데 나중에 한번 때려봐야지. 함박스테이크 나왔어요. 잠깐만, 습? 여기 습 있다고 나와 있는데 물어봐야겠다. 자, 어쨌든 함박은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게 생겼죠? 습 안 나오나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네. 여기 스프가 아주 맛있거든요. 주신대요? 습 나왔어요. 이게 아주 맛있거든요. 아, 순서가 좀 꼬였네. 아, 습 오늘도 맛있다. 근데 말이죠, 습도 습인데 함박을 따뜻할 때 먹고 싶으니까 씩씩하게 썰어가지고, 자, 함박 스테이크. 맛있다. 맛있어. 자극적이지 않은데 씩씩하네. 고기 향이 아주 많이 나요. 아, 함박 스테이크 제정신인 거 확인했으니까 습 마저 먹을게요. 아, 오늘도 진하고 맛있다. 다시 함박 스테이크. 두툼하니 그냥 맛있어요.
아, 양배추 샐러드는 거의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데. 샐러드 드레싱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겨자 맛이 살짝 나는데 그게 아주 별미예요. 배가 고파가지고 너무 빨리 먹었다. 정신없이 먹어버렸어요. 이게 맛있단 말이죠. 맛있으니까 더 정신없이 먹죠. 아, 함박스테이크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뭔가 굉장히 강한 허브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할 만한 함박스테이크보다 약간 향신료가 좀 있어요. 개인적으로 아주 맛있고, 근데 혹시나 강한 허브 향이 좀 싫다 하시면 돈가스 드시면 되겠네. 돈가스 진짜 맛있거든요. 나는 함박스테이크도 엄청 맛있다. 이 소스까지 엄청 맛있기 때문에 다 긁어 먹겠어요. 남기고 가면 집에서 생각난다. 아, 좋았다. 잘 먹었다. 이제 집에 가야지. 영상 편집해야지. 너무 잘 먹었어요. 무지하게 잘 먹었다. 여기 진짜 맛있는 집이에요. 오늘 또 한번 봐주세요. 분당돈까스 진짜 맛있다. 함박 스테이크는 호불호가 있다고 쳐도 하여튼 무지하게 맛있는데요. 돈가스는 호불호 없을 것 같아요. 돈가스 진짜 맛있다. 오늘은 함박을 먹었지만 지난번에 돈가스 무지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저기는 맛집이에요. 자전거도 열심히 타고 밥도 맛있게 먹고 아주 좋은 기분으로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영상 편집 빨리 해야지. 내일은 말이죠, 계획이 없는데 아마 뭐 날씨가 괜찮으면 자전거를 탈 거고, 확실한 건 성당 가기. 성당 가기 말고는 확실한 게 없는데 뭐가 됐든지 씩씩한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자, 이제 집 앞에 다 왔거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